룰루 상대로 영이영하는 새끼가 씨발 말을 말을 좀 하는 거지.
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당장 하나 아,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돈 있어? 응.
두고 보자.
그렇지 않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걸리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근데 나 솔라리 언제 나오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나랑 골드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나? 나랑? 제가 골 때문에 그런가?
구원받을 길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선생님,
왜? 왜요?
세나랑 저랑 골드 차이가 나는 원인이 뭘까요?
목표만 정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어떻게 알아?
아니 나 생각 상상 약간 제가 제약골 삼백 원인가? 아, 뭐 직업 먹은 거 빼고 모르겠어. 아닌가? 그것만으로 충분한가?
아니면 어시스트의 수- 어시 차이가 아닐까요? 왜냐면 어시도 일 인 어시냐 몇 인 어시냐에 따라 가격이 다르기 때문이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핑화를 집 갈 때마다 두 개씩 사는 건 근데 해야 되는 거잖아. 돈 되는 대로 핑화 다 사는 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딜 아니 원딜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명을 피하는 건 걱정이나 하는 짓이지.
문제는 이 사이드에서 저 피오라를 막을 수 있어요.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소로운 것들 날 건드려.
뭐 어떡할 건데.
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
이게 와든데 냈다야지.
내 목적은 하나다.
뒤에 피오라, 뒤에 피오라.
음? 기필코 네놈들을 끝장낸다.
메시같이도 한다, 쟤.
어.
아, 이거 미니언 좀 채우고 싶은데, 이거. 이거 안 할 거고. 잠깐만, 나 미니언 좀 먹을래.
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근접, 근접도 두 개 먹을게, 이거. 꽉 찼어, 이거. 있어요? 천백 원 받아. 천백삼십 원 개꿀이죠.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너무 좋다. 콜라지 좀 사올게요. 팔백 원 쌓였어.
제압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이거?
가갑은 제가 올릴까요, 그냥? 가갑을 올릴까요?
아까? 애매해요.
애기? 얘는 부패기 갈 거야, 가갑을 가지고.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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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도 뭐야?
구원받을 길은 없어.
왜 이러냐? 그래서 키, <laughs> Q, Q, Q 맞췄으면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까 그 맞추기 쉬, 맞추기 쉬운 건 못 맞추고 맞추기 힘든 건 맞추지?
목표는 정해져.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내 말을 열받게 하다니 정신 나갔어?
눈 들킴.
용 오십이 초예요.
고독하구나.
이거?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음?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케인 테론.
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 음?
쳐도 됨 그냥. 포지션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그냥 용 쳐요 이거. 이거 피오라한테 피오라가 저렇게 밀 시간을 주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엄청 손해예요.
해가지고
그냥 그냥 바 빠르 빨리빨리 쳐야 돼 그냥.
내 목적은 하나다.
이 친구들 저거 막으러 가요? 아니면 그냥 밀어요?
저 저거 피오라 어 저만 봐줘 저거.
잃을 게 없는데
있는데?
저거 케인이 안 져요 이제 이 타이밍 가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려. 공만 써도 안 질려.
궁 박아도 돼요? 각 나오면.
학살 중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알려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은
새끼야 조냐라고.
용서란 없다.
아니 씨발 저 뭐지? <laughs> 룰루도 딜 미친 듯이 세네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서포 하던 애들이 라인 가면은 데미지를 예측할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씨발 서포 성장치 자체를 서포 성장치를 줄여놓고 거기에다 맞춰서 밸런싱을 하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잖아 지금. 애초에 그러니까 서포 자체 성장치를 늘려놓고 그냥 캐릭터를 좀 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얘 병신이야 그냥 내가 봤을 때. 성장 못하는 거 전제로 만들어진 캐릭터이니까 당연히 성장하면 세지 씨발.
구원받을 길은 없어.
뭐 새끼야 꺼져 이 새끼야. 쳐.
삼인이야 병신아.
응.
저 새끼 또 왜요 근데?
저 새끼가 블루 레이시 하던 걸 제가 강제로 뺏어.
아,
목표만 정해줘.
게임 만화 없다. 게임 만화 없다. 게임 만화 없다. 야, 저걸 선포로 죽네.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어?
저도 있어요.
이거를 <laughs> 이랑 그랩 맞을 때 썼어야지, 친구. <laughs>
존나 위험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 오지요. 잘 커버려서.
고독하구나.
바로 뭐야?
후회하게 해주지.
bottom에 텔 탔으니까 그냥 짱 박혀 있으면 되는 거 맞죠? 잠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음, 블라디가 꺼지래요? 아, 또 씨.
이럴 이럴 때
어?
난 시간을 별로 없다.
저부터
잠시만.
당했습니다.
반응이, 반응이라도 좀 해줘. 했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유 쓰고 앞에서 맴도는 새끼는 또 처음 보네.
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더블유 쓰고 무빙 쓰는 새끼는 대체 뭐 하는 새끼지?
내 목적은 하나다.
도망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매혹이 그 평타로도 걸려요?
그냥 스킬 맞추 그냥 강타 빼고 맞추면 다 데미지 주면 다 걸림.
평타 빼- 빼고 아이템 같은 것도?
아, 난 강타도 될 정도 강타가 안 되네.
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벨트 같은 것도?
됐죠?
벨- 벨트 필수 아니야?
이건 뭐 감수가 훨씬 세.
저 멀리서 걸어놓고 그냥 가서 때리면 되죠. 벨트로 때리면 되죠.
해야 할 일 할 뿐이다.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지금 이걸 걸린 순간 쟤네들은 목숨이 몇 개라도 위험하거든요. 그냥 원콤이라. 치면 됨 그냥. 그건 쳐요 이거. 저 맞으면 안 됐어.
일자 배시.
이 저럴 때 본대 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공 굴리는 거 보고 끊어야 되는데 자꾸 먼저 이 쓴다.
구원받을 길은 없어.
얘들아 게임 못 끝내. 좀 나머지 밀어요. 제가 케인이랑 막을 테니.
가사로가 날 건드려.
저 케인 무시하고 밀고 또 남 저라서 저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만 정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는 못하나, 쟤는?
고독하구나.
아니.
시야 쪽?
가연 같은, 같네? 어, 그, 뭐야. 그, 치, 치건맨?
나쁘지 않을 듯.
맞지? 맞지? 괜찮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친놈아 너무 무리했어.
얘는 징수는 잘 안 가나?
난 시간이 별로 없다.
바루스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징수 너무 먹고 좀 별로라.
아, 너프를 먹었었나?
네.
원딜 안 하니까 <laughs> 먹, 먹은지도 몰라. 맛있는 레드 있어요.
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좆됐다 이건.
괜찮, 랜턴, 랜턴.
전장의 지배자.
<laughs>
나이스. 아하, Q를 조냐로 피해버린다면.
음,
걔네 움츠려 있어가지고 바론 갈만도 하긴
얘는 방어력이 육십씩 오르네.
이를 피하는 두려울 게 있겠어?
패시브 하나 가지고. 알았어, 나와라. 너 너무 죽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 나 렌터 없음.
게 있어요.
이러면 내가 대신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잘못하면. 어,
해야 할 일은 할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이 삼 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그거 하지 마.
이게 아주 괴물이거든요 지금.
계란은 나무.
아직 안 끝났어.
이거 억제기 밀고 바론 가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치킨. 아저씨 뭐해. 잘했어요. 근데 이블린 컨셉 생각하면 저 킬대시 약간 좀 올린다.
오, 미쳤군요 드디어.
구원받을 길은 없어.
뭘 드디어요.
이거 오늘 왜 이렇게 했어.
가족비가 이렇게 만들어놨잖아요. 그냥 한순간, 네. 한순간에 전기 그냥 싹 깔아먹고 그냥 쓱싹 하는 거지.
목표만 정해줘.
갑자기 뒤, 갑자기 뒤돌아봐서 깜짝 놀랐잖아요.
뭘 조용히 해요.
근데
적을 처치.
누가 지금 서포트한테 말대꾸하래.
어,
내가 어? 맨날 살려주고 대신 죽어주고 어?
고독하구나.
서폿이 우스워? 애초에 제가 이런 정상적인 서폿을 정상적으로 하는 이 상황에 감사하십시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꺼져.
사람이 원래 병신 같은 거에 익숙해지면 멀쩡한 거에 감사를 하게 돼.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형,
바로 못파랑 진짜 인간이 병신같이 싸우는 거 아닌 이상 못 질 것 같아. 안녕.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안녕하지 못한가 보구나. 인사 안 받아줘 쟤네들. 야, 그거 맞고 오지마.
이거 하나 걸어주면 애들 정신 못 차리는데 어차피.
히, 히. 이거 왜 나한테 쓰니? 아이 개새끼야.
피해 값이 따로
씨발년이 진짜.
어, 안 아프잖아, 이제.
내 목적은
얘는 큐플 같은 거 안 되네.
어, 잡았다.
와, 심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미라 새끼 감 보고 있네, 저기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좀, 아까도
학살 중입니다. 더블
도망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